이번에는 케이비에스 충주 스튜디오 연결해서 북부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박찬송 아나운서 전해주시죠.
네, 충주입니다. 요즘 단양의 한 마을이 시끄럽습니다. 시멘트 회사에서 받은 지역발전기금 사십억 원을 두고 주민들의 불화가 시작됐는데요. 경찰 고발까지 이어지면서 갈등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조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띠를 두른 매포읍 주민 삼백여 명이 단양군청 앞에 모였습니다. 매포지역자치회가 지역발전기금으로 주민 동의 없이 세차장을 짓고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자치회가 지난 십 년 동안 분진 등 피해 보상금 성격으로 시멘트 회사 두 곳에서 받은 돈은 모두 사십억 원. 주민들은 기금으로 세차장을 지으면 일부 주민만 혜택을 본다고 주장합니다.
차라리 그 돈을 주민들한테 나눠서 쓰면은 세차를 하든지 내 복리를 위해서 쓰든지 내가 먹는 것을 위해서 쓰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자치회 측은 주민 대표격인 기관 단체장들이 세차장을 지어달라고 요청해 추진하게 된 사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인허가를 얻을 때 그 목적 하에 출연금을 받, 받는 조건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한테는 우리 의미대로 배분을 할 수 없다는 게.
주민들 분쟁이 확산하자 단양군도 자치회 기금 운용에 문제가 없었는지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행정 절차는 제가 알아보고 그 조치를 하겠습니다. 감사를 요구할 수 있다, 있을 권한이 있다면 감사를 요구할 것이고.
자치회 측은 문제를 제기한 주민 대표 일부를 명예훼손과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경찰에 고발한 상황. 집회 주최 측도 자치회를 상대로 맞고소에 나서겠다는 입장이어서 주민들 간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진영입니다.
농산물 통합 브랜드 충주시를 활용해 만든 움직이는 이모티콘 수달 공무원 충주시가 배포 십 분 만에 모두 소진됐습니다. 수달 공무원 충주시 이모티콘은 수달과 충주시 이미지를 결합해 열여섯 개 디자인으로 제작됐는데요. 충주시는 이번 이벤트를 통해 카카오톡 충주시 샵 신규 가입자가 이만 명 이상 늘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충주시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수달 공무원 충주시 캐릭터를 개발해 농특산물 브랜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제천시가 추진 중인 송악 사회인 야구장 건립이 시월 개장을 목표로 순조롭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제천시는 모두 백억 원의 예산을 들여 송악 역사 폐철도 부지에 경기장과 산책로, 주차장 등을 갖춘 사회인 야구장을 건립하고 있는데요. 특히 삼십 미터 높이의 조명타워 육 개를 설치해 야간 경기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천시는 이번 시설 조성으로 육백여 명의 야구 동호인들이 시간의 제약 없이 경기를 즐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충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